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리부트제논 환산 주스탯 계산하기. 자, 한번 해봅시다. 저도 이거를 써본 적이 없어서, 아니 사실은 PC방에서 써봤다가 뭔가 제대로 나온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. 자, 한번 입력을 해봅시다. 자, 제어는 직업이 제논. 제논은 이렇게 되고요. 나는 리부트입니다. 레벨 277. 매용을 킨 럭 26,113. 그 다음에 끄면 25,851. 힘하고 덱스를 합치면 57,096. 매용을 끄면 56,250. 매용을 쓴 스공은 8144만 627. 댐퍼는 94%, 고공은 301. 뭔가 나오고 있죠? 방무 94.82. 자, 크뎀은 74. 그리고 공퍼는 69. 아킨 심볼은 단일 스탯만 쓰는 거기 때문에 6336, 그리고 어센틱은 2832, 그리고 하이퍼 스탯은 안 찍었어요. 다음 어빌리티는 해당 없음, 재사용 없어, 쿨감도 없어, 이것도 없어. 법지 30%, 후학 100, 와헌이 제한은 250입니다. 250에 어빌 상추됨 7% 없고, 모도 카인 아크 카데나 하면 왜 아까 한 거랑 다르지? <laughs> 자, 노도핑. 노도핑은 53,690, 690 맞고, 풀도핑을 하면 61,400이네. 401. 이게 맞냐? 아까 PC방에서 할 때랑 또 다르네.
정말 희한하단 말이지. 물음. 아, 이거구나. 내가 이걸 해가지고 캡처를 했구나. 보스는 61,400이네요. 아케인 포스, 어센틱 저 250이고요. 검은 마법사. 아, 0.7이구나. 70%. 세렌 보스 380이군요. 이게 그러면은 뭐라 그러지? 거의 뭐 2, 3인분 한다는 거 아니야? 아무튼 말레버프, 현스펙, 파티방크. 와, 좋은 거 많네. 아, 난 이거를 시드링 인증도 해보고 싶은데 항상 뭐가 틀렸대. 그래서 하기가 싫어. 한번 다시 입력해볼까? 아까 쓰다만 그게 있거든요? 아까 자, 1억 2008만 8, 1억 2879만 4356. 모기 총 공격력 577. L 럭을 사용하라고 하니까 84,300 800 혀가 꼬이네. 쓰면은 89980203. 제노는 330이었죠. 이게 안 떠. 안 되더라고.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건지 안 떠. 아무튼 그렇다. 보스는 61,400. 요 정도다. 오케이. 수고.